오늘은 어, sbs 생방송투데이 인터뷰가 있어가지고 미용실에 왔습니다. 근데 늦잠을 자갖고 탱탱 부어있네. <laughs> 어떡하지? 오늘은 SBS에서 이제 집에 촬영을 오기 때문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이 잠바를 입었는데 이따 촬영할 때는 벗고 해야겠다. 제나 밥 했어?
지금 몇 시야?
지금 이제 한 삼, 사십 분 남았는데?
하루 더
음, 밥도 해야 되고 저 이불도 걷어야 되는데. 얘들아, 얌전히 있어야지 되는 거야. 응? 촬영 날인데. <laughs> 얌전히 지내세요, 오늘. 알았죠? 믹서기도 준비해놓고, 어, 잇몸에 좋지 않은 음식이 이제 질긴 음식, 갈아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 제가 질긴 음식을 좀 잘게 썰어 먹는 장면을 찍고 밥이랑 같이 반찬이랑 먹는 거를 찍을 거기 때문에 제나가 아침부터 밥을 좀 했습니다. 지금 음, 피디님하고 카메라 하시는 분들이 집에 오실 것 같아요. 집에서 이제 밥 먹는 장면을 찍을 거고, 미용실에서 메이크업을 받고 왔는데 이 모양이네. 나이는 못 속이네요. 지금 제나는 옆에서 메이크업 중입니다. 제나랑 같이 질긴 음식을 안전하게 먹는 방법을 이제 촬영을 하고요. 질긴 음식이 치아에 좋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양치 방법을 제가 제나한테 가르쳐주는 장면을 촬영을 하겠다고 하니까 국민 건강을 위해 <laughs> 오늘도 열심히 방송 촬영을 하겠습니다. 제나가 지금 화장을 하다 말고, 방송 촬영을 위한 화장을 하다 말고 옷을 입으러 갔는데요. 제나의 파우치를 드디어 공개하겠습니다. 맥의 아이섀도우가 있고요. 이거는 제나가 저한테도 사다 줬는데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리얼 테크닉. 얘를 제나는 물에다가 빵 이렇게 불려가지고 빵 하고 커지거든요. 불려가지고 꼭 짠 다음에 거의 뭐 모공 속으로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밀어 넣으면서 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프라이머는 입생로랑을 쓰고 있고, 헉, 나는 이거 다 썼는데 볼터치, 볼터치가 아니고 그 머리 쉐딩, 쉐딩과 하이라이트를 주는 맥의 요 아이 하이라이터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우치, 아, 이 파, 예쁜 파우치를 내가 제나한테 사주고 저는 어, 돈을 아끼기 위해서 제나한테만 사줬습니다. 입생로랑에 이걸 이거 쓰고 있고, 다음번에 차분하게 제나의 파우치만 또 따로 공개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딱딱한 음식만 잇몸을 해친다고 생각하는데 질긴 음식, 옆으로 갈아먹는 힘이 치아를 풍치를, 풍치에는 좋지 않아요.
음. 무리를 주지 않는 선에서 그렇게 쉽게 얘기하면 음.
무리를 주면 좋지 않다. 그보다 더한 요인은 술 먹고 안주 드시고 술 취해서 양치를 안 하고 자는 습관이에요. 중년 오십 대, 육십 대 임플란트 환자가 정말 많아요.
주스구나.
음.
파프리카 주스 있으시겠네요.
어, 따로 관리하는 방법은 아무래도 식후 삼 분 내로 바로바로 양치질 하고요. 어, 단 탄산음료랑 너무 신 포도 같은 산성이 강한 거는 먹고서 좀 물로 헹군 다음에 입안이 조금 중성으로 된 다음에 삼십 분 있다가 양치하고, 그 외에 모든 음식은 음료수든 뭐 커피든 먹으면 무조건, 어, 삼 분 내로 양치질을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계속 보고 있지만 중년으로 보이지는 않으시거든요.
네, 이렇게 보여도요, 나이로는 중년이 맞고, 네.
해야 되는 건가요?
네, 관리를 해야지 되고, 지금 이 사십구 세 이 나이는 관리하기 나름이에요. 자기 건강은 자기가 생활 습관을 조절해서 책임을 져야죠. 이렇게 채식만 하는데도 잇몸이 망가졌다 억울해하시는 분이 많은데, 이런 단단하고 이런 그 질긴 음식이 약한 치아에 옆으로 힘을 가하니까 망가뜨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잘라 먹습니다, 무조건. 제가 치과의사니까 이를 뽑아봐서 알잖아요. 이를 뽑을 때 치아를 자꾸 옆으로 흔들면서 뽑거든요. 돌리고 비틀면서. 근데 우리가 질긴 음식을 습관적으로 계속 먹는다는 거는 치아에 돌리고 비트는 뽑는 힘을 작용시키는 거기 때문에, 거기다가 치아 위생까지 불량하다 그러면은 이 두 가지 요인, 과도한 측방악, 치아 위생이 불량한 거, 요 두 가지가 풍치를 굉장히 악화시키게 됩니다. 꼭 그렇게 해야지, 안 그러면 위험합니다.
두 숟갈만 더 먹을게요. 조금씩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두 숟갈만 먹을게요.
네.
자, 오세요. 어, 두 가지 쓰는 이유가 있나요?
그래서 두 가지를 꼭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보관을 해야 됩니다. 늘 칫솔모는 건조한 상태로 보관하는 게 좋으니까.
치실이요?
네.
어, 양치하고 치실을 굳이 할 필요가 있어요?
어, 왜냐면 저처럼 중년이 될수록 치아가 앞으로 몰리거든요. 공부하는 피디님. <laughs>
아, 공부를 해야죠. 내용을 알아야지. <laughs> 돌아야 되는데.
사과와 파프리카를 갈은 주스 마시겠습니다. 세균은 잇몸에 콜라겐을 녹여갖고 염증을 유발하거든요. 파프리카와 사과와 같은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을 많이 드시는 게 잇몸에 좋아요.
더 중요합니다. 강조를 조금만 해주세요.
생활 습관 그리고 올바른 양치질 방법이 더 중요해요.
저기서 제가 문 열고 소리가 들렸을 때 저쪽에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중학생 딸이 있는 엄마 맞습니다.
화사한 미소 한번 지어주시죠.
네, 고맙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어, 이거, 이거 칫솔 가져가셔야지.
아이고, 맞다.
네, 이게 나눠갖고 잘 쓰세요. 이게 미세모 칫솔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는 방송은 내일 모레입니다.
모레 저녁 여섯 시 사십오 분?
일곱 시야.
일곱 시?
일곱 시.
네, 고맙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끝! <laughs> 끝났다! <laughs> 자, 오늘의 메뉴는 칠리새우 엄마가 사왔습니다. 프레시 오렌지 주스를 밥 먹기 전에, 어이구 내 목소리가 들리나? 짱구 때문에? 짱구를 좀 줄여주면 안 될까요? 일단 칠리새우를 하나 먹고, 아, 짜잔, 맛있겠죠?
완전 졸고 있는 뭔가.
먹고 양치질하고 잇몸 관리하는 방법 촬영을 다 하고 나서 하, 이제 어, 촬영이 끝났으니까 촬영을 도와준 우리 고생한 우리 제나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나가 좋아하는 칠리 새우와 함박 스테이크를 사다 가지고 이제 저녁에 운동을 갈 거예요. 다 먹었어? 배불러. 아 진짜?